쌤 안녕하세요.
질문맨, 안녕하세요.
오늘도 질문 하나 들고 왔습니다.
네, 어떤 질문입니까?
그 왜 우리 멈추다라는 뜻의 stop 있잖아요.
네네.
근데 stop이 뒤에 뭐 ing가 목적어로 나오는 경우하고 to부정사가 나오는 경우하고 뜻이 다르다고 하더라고요.
네, 달라요.
네, 그거에 대해서 선생님이 좀 확실하게 딱 정리 좀 해주셨으면 해서.
네, 시험 문제도 굉장히 많이 이제 등장하는 stop이죠.
맞아요. 아, 시험에서도 많이 봤어요.
기억하십시오.
네,
Stop 뒤에 to부정사가 뒤에 수반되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해석이고요.
네,
그리고 stop 다음에 동사의 ing, 뒤에 동명사가 수반되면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 해석이에요.
네. 아, 그러면 stop 다음에 ing가 나오면 뭐뭐하는 것을 멈추다인데 해석을 해보니까 그럼 그 목적어처럼 해석이 되네요.
그쵸. 그래서 목적어가 맞습니다. 맞고요. 어떤 행위를 안 하는 거예요.
어,
그야말로 그 ing 하는 행위를 stop 안 하는 겁니다.
네, 네,
반면에 stop to 부정사를 쓰게 되면 그것은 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니까 그걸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예요.
그렇죠.
아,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니까 그 to 부정사 하는 행위를 하는 겁니다.
네. 아,
해석이 완전히 다르죠.
아, 그러네요.
네.
예를 들어서, 네,
가령 우리가 이제 길 가다가 배가 고픈 거예요.
네,
근데 가다 보니까 햄버거 가게 옆에 있는 거야.
네,
야, 우리 배고프니까 햄버거 먹고 가자.
네,
어떻게 표현할까요? Stop
네.
to eat일까요? Eating 쓸까요?
Stop, 아까 전에 stop ing는 뭐뭐하는 것을 멈추는 거고 그 행위를 멈추는 거니까 stop eating 하면은 먹는 것을 멈추는 거니까 아직 먹지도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먹기 위해서 멈춰야 되니까 stop to eat이죠.
그쵸. 맞아. 그렇지. Stop to eat 쓰면 됩니다.
네, 저 잘하죠.
근데 저 <laughs> 너무 잘해. 좋아.
네, 네.
근데 질문맨이 다이어트 중이래.
그럼 햄버거 가게, 네, 가서.
다이어트 중이래.
네.
근데 계속 뭘 먹고 있는 거야. 살 계속 찌고 있는데.
제가요?
네. <laughs> 네. 아니, 계속 뭘 먹어요. 볼 때마다 뭘 먹는 거야, 질문맨.
네.
그럼 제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만 좀 먹어. 어떻게 쓸까요?
주로 막 먹으면, 아, 그래, 많이 먹어, 배고팠구나, 이렇게 하지 않아요?
<laughs>
인자하신 선생님은? 선생님 다르신 분이래.
아, 죄송합니다. 근데 건강을 생각해서는 다이어트 해야죠. 질문맨.
아, 그죠.
건강을 생각해서.
뭐 제가 뭐 햄버거 막 한 개만 먹고 끝내는 게 아니라 두 개, 세 개 연속으로 먹고 있으면 걱정이 되죠.
아, 그쵸.
네. 그럴 때는 선생님이 저한테 stop eating.
Stop eating. Stop eating.
아, 먹는 것을 멈춰라.
그치.
아, 그쵸, 그쵸.
그치.
오케이. 그래서 아무튼 먹는 거를 멈췄어요. 오락실이 보이네? 그럴 때는 또 어떻게 해요?
오락이 하고 싶어.
네,
야, 오락 좀 하고 가자.
네.
그럼 어떻게 쓸까요? Stop.
그럼 오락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니까 stop to play 오락.
그쵸. 하는 거잖아요. 그 행위를. To play the game. 그렇게 쓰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네, 네, 네.
그렇지. 그래서 stop to play the game 그렇게 쓰게 되면 게임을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니까 그 행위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오락실을 들어가서 네, 막 오락을 막 해요.
하는 거죠. 근데 정신없이 계속하고 있는 거야. 나 배고파 죽겠는데.
그쵸. 저는 소화시키려고 하는 건데. 제 맘도 몰라주고.
<laughs> 나 빨리빨리 집에 가고 싶은데 오락에 이제 빠져가지고 갈 생각을 안 해요, 질문맨이.
네. 네. 제가요? 네.
그만 좀 하고 가자.
네.
Stop playing.
ing 붙여야죠, 그때는.
그렇지.
아, 게임하는 거를 멈춰요라는.
그렇지. 그만 좀 게임해. 게임 그만해야 되니까.
오케이, 알겠어요. 그래서 선생님 말 듣고 stop playing the game 했어요. 하고 나왔어요.
그렇죠.
나와서 <laughs> 가는데 그 서울역 뒷동네 가보셨어요?
네.
거기 가면은 되게 아직 그 낙후된 곳이 많은데 거기에 전파사 막 텔레비전 있는 거 있는데 거기서 손흥민 게임을 하는 거예요, 손흥민.
그쵸. <laughs> 아, 손흥민 선수.
저 그거 절대 놓칠 수 없거든요.
저도 볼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 잠깐 좀 멈춰서 보려고 해요.
네.
그럼 그때는 이번엔 제가 만들어 볼게요.
네. Stop,
Stop to watch 손흥민 게임 이러면 되는 거예요.
to watch. 뭐 손흥민 게임 그렇게 쓰면 되겠죠.
그죠? 근데 그렇게 계속 보고 있는데 선생님이 막 배가 아파 화장실 가고 싶어요. 그러면 저보고 또 가자고 해야 되니까 그때는
그만 좀 봐라. 그만 좀. 도대체.
그럼 그때는 stop watching 손흥민 게임.
Stop watching 쓰면 되죠. 그렇지.
아, 손흥민 게임을 보지 말라고요? 이거 선생님 위험한데.
<laughs> 그 위험한, 네, 예일 수 있겠는데, 아예, 그래.
건드리지 말아야 될 분을 건드리네.
아, 그러니까요.
손흥민은 우리한테 형이에요. 그럼 정리 다시 해주세요. Stop 다음에.
네, 다시 정리하면, 기억하십시오, 여러분들.
네. 네.
Stop 뒤에 to부정사가, to 동사가 뒤에 붙으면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는 거니까 그 to부정사 행위를 하는 것이고요.
네. 네. 네.
Stop ing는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니까 그 행위를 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네. 아, 오케이. 알겠어요. 그럼 일단 아무튼 stop 뒤에 뭐뭐를 멈추다는 목적어처럼 해석이 되니까 일단 stop 뒤에 목적어가 뭐야? 그럼 ing 붙여야 되는 거죠?
그쵸, 맞죠?
아, 그리고 아까 전에 stop 뒤에 to 부정사 나오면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했잖아요.
네네.
그러면 이 to 다음에 동사원형 나오는 거를 to 부정사라고 하는 건 알겠는데 그 to 부정사 해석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그쵸.
그 중에 하나가 뭐 혹시 뭐뭐하기 위해서라는 뜻도 있는 거죠?
그쵸. 대부분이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대부분 이제 해석이 뭐뭐하기 위해서라고 해석이 됩니다.
아, 근데 아무튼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거는 지금 듣기에는 너무 좀 그렇고 나중에 to부정사의 내용에 대해서도 싹 한번 정리 좀 해주세요.
그쵸. 선생님 한 3시간은 강의할 수 있어요. 3시간이 뭐예요?
아, 그럼 제가 너무 힘들어요.
3일 내내 강의할 수 있습니다. <laughs>
그거는 알겠어요. 그럼 아무튼 stop ing하고 stop to부정사 정리됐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그쵸. 그쵸.
네.
다음에 또 보십시오.
네, 다음에 또 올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